넌 안 돼. 집이지.
어쩌지? 나 약속 있어서 지금 멀리 나왔는데?
아침에 그런 말 없었잖아. 여보!
엄마 없어.
어?
약속 있어서 나가. 이 집 해물짬뽕이 해장에 최고래.
뭔가 이상해. 아니, 수상해.
글쎄.
나 취직할까 봐.
어?
알지. 말려도 안 되는 거.
주부에서 인간 송현정으로 살아보고 싶어서.
앞으로 어떡하려고?
일단 잘 피해 다녀야지 뭐.
잘 자요, 누님.
아빠 하고 싶은 대로 해.
바람이 난 것 같다.
아직 확실한 건 아니고요.
믿고 싶지 않은 거겠죠.
아니야, 임마!
나 피아노 그만하려고.
무슨 소리야?
나도 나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.
아이, 깜짝이야! 확실해요?
진해. 짠, 짠. 아주 진해.
왜 이렇게 변한 건데? 왜 이렇게 이기적이 된 건데?
내가 뭘?
진짜 몰라? 엄마가 조금 변한 것 같긴 해.
다른 사람 생겼어?
나도 아파서 더 이상 못 버티겠다.
이득되는 기억은 넘치면서 아픔을 준 기억들은 어쩜 그렇게 눈꽃처럼 빨리도 녹아내리는지.
아빠는?
더 이상 억지로 참지 말자.
나도 마찬가지야. 같이 겪고 같이 아파해왔어.